와, 저거 봐. 와, 저거.
다, 다, 다.
십오 킬 일 대.
아,
선이가 힐 열심히 줘가지고.
와우.
와!
오.
그.
나이스.
나이스.
어! 고고고.
어딘데?
가자 가자.
와, 저거 봐. 와, 저거. 와, 저기다가.
아, 씨바 새끼.
자리야 힐 밴?
나 어때? 개떨지?
와, 최고다.
십구 킬 일 데스.
어? 어?
그렇지.
나이스.
요.
이십이 킬 일 데스.
나이스.
음, 좋다.
이야, 그.
음.
어.
아, 십오 킬 일 대.
다, 다, 다.
아,
선이가 힐 열심히 줘가지고.
와우.
와!
오.
그.
나 데스금.
어?
내가 자리야 막았어. <laughs> 아, 아, 잘 안 막혀, 근데.
아, 이야, 쩐다.
아, 다 녹였네 그냥 막.
<laughs>